그죠?
예?
몇 대죠?
아니, 요 까버린 산에는 우리 황씨는 없었어요.
그러면 그, 그 용머리라고 한데 그 위쪽이 잘록해서 그 위로 잘록한데 위 쪽으로 묘가 몇 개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그, 그 이제 세, 세 갈래가 내려오죠. 이렇게 세 갈래가. 예, 보면.
그러니까 그, 그 묘들이 묘들 자손들이 영향을 받지. 그게. 그러면 거기서 볼 때는 안, 안산이 없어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렇지. 안산이 없어진 거죠.
안산이 없어지면은 그렇게 볼 수 있잖아요. 직장에 가면은 부잣집, 부잣집 놈들이 뭐 배신자 나지는 말 안, 말 안 듣고 집에서는 집에서는 자기 부인, 부인이나 며느리들이 말 안 듣고 그런, 그런 일들이 벌어져.
밥, 밥상이, 밥상이 없어진 거죠.
그러니까 그 일반인으로는 밥상이고 선비로 보면은 연상이고 그러니까 또 이제 일반 우리 저 직장 생활에서는 아랫사람 아랫사람일 수도 있고 자기 부인일 수도 있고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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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보는 거죠. 안산을.
근데 보, 보시기에 이 산을 어, 없애는 게 나아요?
예.
그냥 두는 게 낫었어요? 뭔가 이유가 있어서 그 산이 생겼을 건데.
그거 없애면 안 되죠, 그건.
그런데 동네에서도 말이지, 이 산이 말이야, 용머리라서 사람들 다 잡아먹는다 그래가지고, 이 산, 이 산 때문에 사람들 떠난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 이 마을에 많이 안 살았고, 또 이 산의 기운, 좌청룡 우복해 내려오는 기운을 갖다가 이 산이, 기, 이 산의 기운을 가로막고 있다. 그래가지고 이 산을 풍수가 얘기해가지고 깎아버린 거라니까요, 이게.
에이, 이게 또,
그것도 누가 들었냐? 예? 그저, 저, 그, 저, 저, 그 대구 검찰청장 하시던 분이 깎아라. 그래가지고 그 사촌 동생이 깎았어요.
에이구, 그, 그, 그러면 그, 시- 벌써 용머리라고 하면은 그 내려온 것이 용, 용 형상으로 내려왔고, 그 다음에 그 앞에가 여의주 같은 게 또 있을, 있었을 거라고.
그건 모르고 이 보시기에, 보시기에 이게 뭐 용이 내려오신, 내려온 것 같아요? 그게요?
아, 용, 용은 잘 내려왔는데 뭐, 그러니까.
아,
용은 힘, 힘차게 그 정도면 잘 내려온 거예요. 그리고 그, 그 용, 용머리라고 쓴 뒤쪽에 딱 조였잖아요.
예, 조였죠. 조이고 딱 이렇게 동그랗게 됐죠.
이, 그러니까 그게, 그러면 저인데 위쪽에가 자리가 있던지 아니면은 이, 이 용머리라고 쓴데 그 앞쪽에가 동그란 게 또 하나 있다고 한다면 그게 여의주니까 용 머리에 이마 하나 이쪽에 또 하나 베꼈겠지.
예. 근데 이 산에 산소가 아주 여, 이- 여기 그러니까 용머리라는 데서 쭉 올라오는 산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또 있죠. 그죠?
예, 그 여러 개 여러 개 있네.
뭐 요, 예, 제대로 벼슬 하신 분도 하나도 없고, 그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그 보면은 그 이제 사헌부 대사헌 하시는 하- 할머니, 할, 할아버지 부인이 여기, 여기 전, 여기 이제 계시고, 전주시. 그리고 또
근데 이, 이- 이분 이- 여기에 있는 저 선조들이 우찬성하고 얼마나 돼요?
아니 그 아들이 하- 한- 아들 아들이 있고, 예? 그러니까 증손자가 있고 그러죠. 이제 도전공 했던 할아버지가 있고.
도정공 할아버지 도정공은 우찬성이 누구요?
우찬성에 에, 그러니까 음 이- 이분이 십오 세니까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증조 할아버지지. 아버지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우찬성의 증조 할아버지가 도정공이요?
아니, 이 도정공의 증조 할아버지가 우찬성.
아,
그리고 그 밑에가 이제 그 뭐 아무튼 알 퇴계 이황의 제자 뭐 저 또 제자 해가지고 알선급제 해가지고 청도군수하고 단양군수 하셨던 송광호 할아버지. 그러니까 나중에는 선조한테 동지 돈령 부사 직을 제수받아 가지고 이 영주의 소수서원에서 향병대장을 하셨던 분이지. 이 할아버지 아주 이, 이, 이 할아버지가 풍수도 하시고 그래가지고.
도정부 도정부 도정도 다 당상관이에요.
예. 이 할아버지가 벼슬 이 벼슬을 이 두 할아버지가 있고, 그다음에 이 쌍봉으로 된 위아래 쌍봉으로 된 거 오른쪽으로 계시는 분이 이제 사헌부 대사헌 하시던 할아버지의 예, 부인이었고 그런 거. 그리고 나머지는 벼슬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이 오른쪽에 삼박골이라고 썼는데 밑에 이, 이 공동묘지 비슷한 게 하나 뭐 묘지가 몇 개가 있죠.
네. 예.
음, 여기에 이제 여기에 이제 과거로 과거 급제해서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 빙고 빙고 동빙고 서빙고 했던 옛날에 얼음창고지기.
아, 그건 그거는 그렇게 높은 직은 아니니까.
그 얼음창고지기 하- 하나 있고.
예.
그러니까 벼슬 했던 분은 여기 딱 두 분이에요. 이 저 도정공 할아버지하고 해주 판관 하시고 좌우지간 이, 이 송광호 할아버지하고 두 분이라고요.
그 판관을 했다고 하면 그건 그건 과거에 급- 급제한 건데.
급제는 안 하시고 어떻게 된 건지 도전공이니까 어쨌든
아니, 아니, 도전공 말고 판관.
그 이 도전공이 해주 판관했다니까요.
아, 그분이 그, 파-
근데 과, 과거 급제했다는 기록은 없고 그래서 예, 해주
그 판관 중에 판관이 여러 개인데요.
예,
판관 중에서 그 해운 판관이라든지 그 저기 저 정부의 세금을 그 이동시키는 책임자가 있어요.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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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판관은 그 과거에 급제였느며 그냥 그냥 아무나 안 시켜요. 옛날에는 그 저 역마 역 관리하고 해- 저기 그 좋은 좋은 관계 세금 움직이는 거는 아주 핵심 자리였죠.
예, 예. 찰방이지, 찰방.
예, 찰방 찰방도 그 중에 하나인데 그건 그거는 급제해야 돼요.
예, 예, 예.
그냥 음서로 뭐 사마시험 합격해서 저 찰방하기는 어려워. 찰방은 그 저기 과거에 급제한 사람이에요.
아니, 급제 안 해도 찰방했어요, 우리 할아버지가. 그러니까 누구냐면 이 도전공 할아버지의
예.
아드님이 찰방했는데, 그, 그래, 지방 찰방.
근데 그건 지방 찰방이겠지. 저, 저기 중림도 찰방 같은 경우는 그건 반드시 대과업제.
예, 그,
중림도는 서울 인천이거든요.
그 영의정 백으로 찰방하신 분이 있어요. <laughs>
그런데 하여간 내가 저기 보- 저 뭐로 봐서는 그 앞에 그 봉우리 그걸 다 없애버렸다고 하면은 그건 지장이 많이 와요.
이 산,
다만 대수가 십 대가 넘, 넘으니까 이제 그게 좀 이게 이게 연 인물이 나와도 연장으로 계속 나오는 자리가 있는 반면 몇 대만에 한 번씩 그게 아다리가 닿는 게 있더라고요.
그, 이, 이 산의 기운을 빼버린 거죠.
그렇죠. 그 그 산 그 산 기운은 이제 못 받는 거지.
예? 이 산을 기운을 빼버린 거지. 이게 나쁜 산은 아니잖아요. 그죠? 풍수상으로.
아이, 왜 나쁜 산에 벌써 이름이 용머리라고 하면 이 옛날부터.
아니, 용머리는 아니에요.
예?
여기, 여기를 용머리라 그러지 않았고, 용머리라 말은 안 했고, 이게 이제 그, 저, 어, 무슨 봉? 문필봉. 문필봉이라 그랬대요.
그런데 그 문, 문, 거기가 문필봉이라고는 그 뒤에 도전공이나 거기 묘에서 보면 아주 이쁘게 보일 텐데.
그래, 요, 요게 아주 이쁘게 보였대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그게 반드시 그 생이, 그 생이 과거 급전원이 나오게 돼 있는데 뭔가, 뭔가 약간 향을 잘못 놨던지 무슨 뭐, 뭐가 있으니까 안 나와, 안 나왔겠지.
근데 요걸 뭐, 저 까부순 게 이천십 년이니까. 그래, 이제 그, 지금 지도에는 안 보이지만은, 오른쪽, 오른쪽 대각선에서 그, 이, 이 오른쪽으로 대각선 밑에서 보면은 여기에 우찬성했던 할아버지가 있어요. 이 산에서도 이게 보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좌, 좌, 좌상쪽으로 이렇게 대각선쪽으로 보이는 거예요.
음,
이, 이, 이 산이.
음.
그래서 이 산을 깠다고 어떤 저 꼼풍수를 아는 노인네는 그냥 어 욕을 욕을 죽을 때까지 평생을 욕을 하고 그랬는데 아무튼.
그 문, 문필로 그렇게 잘생긴 데는 틀림없이 인근에 그, 그 대, 대명혈이 있어요. 그 명혈이 있어서 그, 그쪽이 길방에 문필이 있게끔 돼 있거든. 그게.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이천십 년에 깠지. 그럼 이, 이, 이 산세로 아주 훌륭한 사람이 그러니까 벼슬을 한 사람이 나타나야 될 거 아니에요. 없어요.
나타나야죠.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 거기 말고, 그, 그 내력 말고 인근 근처에서도 그거 보이는 쪽에서 사람이 나왔을 거라고.
예. 아니 자전 이 저 보면은 뭐 뭐 주거 이 거묵골이라 그러거든요. 거묵골.
거북,
여기요. 거묵골. 예. 묵 거묵골. 그러니까 거묵골 거묵골 그러는데 아마 묵, 묵자가 들어가는 거 보니까 먹물 먹 먹물리자.
그 무, 무기, 저기, 뭐, 먹이잖아요.
예. 근데 이게
그, 그러니까 문필하고 맞지?
그런데 여기 다 우리 할아버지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이 그러니까 이 산 부근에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이 벼슬을 하셨지 그 이외에는 벼슬 한 사람이 없어요.
아유.
제대로. 그런데 그게 언제야? 사백 년 전인걸? 사백 년 전에 돌아가시고 나서, 예? 사백 년 전에 돌아가시고 나서 그 이천십 년도까지 뭐 이 산을 까게, 까게 한 사람이 누구냐? 검사장 했던 사람이에요. <laughs>
아,
예.
그게 그 검사장 하던 사람도 그 황씨일 거 아니에요.
아니 손자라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그 저, 저 이십, 이십칠 세고,
예.
이십칠 세고 이 송강공 할아버지가 십삼 세니까 예, 십사 대 손자예요. 예. 십사 대 손, 손.
음. 십사 대손 그 검사장 한 사람이?
예. 예.
그러면 그게 거기서 그 사람이 나왔다는 얘기 아니에요.
십사 대 손인데 아무튼 뭐, 어?
예.
이
아니 검사장은 과- 과거 그 과거에 급제해가지고 또 나, 저 나온 건 나온 거지 그게.
아니, 네, 대구검찰청, 대구고등검찰청 검사장을 했는데 그분이 벼슬을 유의, 그 했고 그 후에 또 인물이 없어요.
어.
근데 요 거기 보면 이분이 이제 그 요 밑에 아래 오른쪽으로 이 정익공 할아버지라고 있는데 내가 얘기하던 그 사헌부 대사헌 하시던 분의 예, 이분이 십사 세고 그렇게 십사 세, 이십칠 세니까 십삼 대 손이죠. 십삼 대 손.
그러면 그 검사장은 도정공으로 따지면 몇 대손이에요?
도정공 후손은 아니에요.
후손 아니고,
여기 정익공 할아버지의 후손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익공 할아버지가 십사 대 손이고, 그 산이, 산은 달라요.
예.
십사 대 손이고, 이게 십, 십사 대고 이십칠 세니까 십삼 대 손이네요.
음. 정익공 그냥 반은 묘소가 어디 있어요?
그 우찬성 하- 하시던 할아버지 바로 밑에.
아.
그러니까 집,
그러니까 해간 거기 그 그 그 일대가 다 문필봉 영향을 받는 자리 아니에요, 그게 전부. 그 근처에서 보면 문필 문필봉이 보일 거 아니에요.
그래 이제 그 검사장 하던 분의 아들이 이제 사법고시는 합격을 해가지고 변호사를 해요.
그거 봐, 연 이 대 이 대 발복했는데 뭐 그거 문필봉 때문에 그렇다고.
근데 없어버렸다니까.
그래, 그 이제 틀렸죠, 뭐 이제 손.
이천십 년에. 이천십 년에 없어버리니까, 예? 그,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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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그 그 그 그 그 검사장 그거 없애고 나서 검사장 하는 사람도 영향 받았을 텐데.
사법고시, 이 없애고 나서 사법고시 됐죠.
그게 <laughs> 그때 사법 사법고시까지 됐는데 그걸 계속 보존했으면은 더 좀 더 좀 나갈 텐데 그- 그걸 못 나갔겠다 이거요. 그.
그래서 제 생각에도, 아니, 이렇게 혈이 맺히는 자리가 아니에요. 그죠?
예.
혈이 맺히는 자리인데, 그 어떻게 그, 그걸 갖다가, 어? 그, 잘랐, 잘라진 것도 아니고, 요렇게 모가지처럼 요렇게 길어서 올라간 거, 아니- 이렇게 됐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결인 그걸 뒤에 결인했다고 그러거든요.
예,
결인하고 나면은 이 사람이 이렇게 인체도 어디를 딱 조이면은 피기가 모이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땅도 그렇게 그렇게 결인하는데 딱 조이면은 그 다음번 내려간 용이 기운이 딱 뻗치게 돼 있다고. 그럼 거기에 혈이 맺는다니까.
예.
그거 뭐 아유 너무 아깝게 되네. 그거 그 그걸 뭐했어 뭐 이대 이대에 걸쳐서 사, 사법시험 합격했으면 사람 나왔다는 얘기인데 그게 그게 마지막 뒤에 앞에 있던 사람은 검사장까지 하고 뒤에는 검사장도 못하고 변호사 했다 이거요.
아니, 이 산 까버린 다음에 변호사 됐다니까요.
그 그 뭐 그 그 아이고.
산 까버린 다음에 사법고시가 됐다니까요, 이게. 있을 때 된 건 아니고. 아버지가, 아버지가 이제 검사 출신이니까, 예? 아들도 이제 사법고시가 되긴 됐었어요. 그게. 이 산 까부시고 나서.
아이고 참.
그렇게 그 저 산이 금방 까부신다고 해서 금방 영향 오는 게 아니에요. 저 누구 마냥 지금 윤석열이 마냥 그 저기 증조할아버지 묘소가 그렇게 기가 막힌 데가 썼었는데 그걸 파버리고 사람이 그 파버리고 나서도 대통령이 됐는데 메, 메카리 없이 저렇게 무어잖아요. 예, 음, 그 시기지. 기운이 그렇게 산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태어나는 사람이 그 산이 파묘하더니 없어지면은 정신이 헷가닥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저게 정, 정신, 정신이 왔다 갔다 한 건지 도, 도대체 그러니까 뭐, 뭐 밤에 술 처먹고 계엄을 했네 어쩌네 하는 얘기도 좀 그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 돼, 돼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기 까버려 가지고 평지가 됐잖아요.
음. 예,
평지가 돼서 이, 이 땅을 뭐에 쓰는가 하면 이제 건축자재, 이 땅을 까버린 사람이 건축자재를 이렇게 자재를 쌓아놓고 창고로 쓰고 있어요.
예.
이, 이, 이 땅을.
그, 그러면 그 가스면은 그 흙도 많이 나왔겠네요.
딴 데다 팔았겠죠.
그때 그 토, 토치장이든지 뭐 허가 나가지고 그걸 많이 팔아먹어서 문필로 그렇게 잘생겼으면 흙 양도 굉장히 많았을 것 같은데.
흙은. 예. 그래서 지금 이거, 이 땅을 갖다가 지금 뭐 그 아들이 또 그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깐 사람은 재작년에 죽었어요. 나하고 나이가 똑같은데. 근데 이제 여기 이 마을로 들어오기 전부터 몸이 안 좋아가지고 죽은 거지 이 산을 깠기 때문에 죽었다라고는 저는 생각을 안 해요.
음.
이, 예.
아니 근데 그거는 영향이 있죠. 왜냐하면 저 비실비실 비, 비실비실 하는 데다가 그게 그 까지면 그 결정적으로.
아니, 이 산을 이천십 년에 이, 이 공사를 했고 죽은 건 이천십삼 년에 죽었으니까 까고 나서도 십삼 년 살았어요. 심장이 이상해서 이제 심장병 때문에 이제 죽-, 죽었는데.
아니 그 영향이 있어요. 그 영향 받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그런 거 깐다고 금방 금방 죽는 게 아니고 서서히 모으기 때문에 그 그 그 영향 받은 거예요.
근데 이제 물어보고 싶은 거는 이 문중에 돈이 없어요.
예.
그래서 내가, 제가 이제 문중 회장이자, 회장이거든요. 요 땅을 팔아가지고 사당을 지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 땅을 팔다 그러면 타인 소유주잖아요. 그죠?
그 그렇지.
근데 다 요거 그 주변 그 땅까지 다 하면 천사백오십 평인데 이걸 뭐 팔 수 있으면 팔아가지고 여러 가지 문제 제약이 걸리겠지만 이제 이, 이 정익공 할아버지 십사 대 정익공 할아버지 사당이 없어요. 사당이. 그리고 송광공 할아버지, 도정공 할아버지 사당이 없어요.
음.
그래서 내가 이 사당을 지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돈을 마련할 길이 있어야지. 한 사억 오천만 원 들어갈 건데 사당 짓는데.
예.
그래서 요, 요걸 파서, 팔아서 어떻게 져볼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팔게 되면은 더, 나, 더 나빠질까요?
예.
아니요. 그, 그 어차피 그건 파괴된 건데 뭐.
그냥 보존해야 될까?
어차피 파괴된 거잖아요. 그건.
파괴된 거죠. 예.
그럼. 그럼 그걸 그걸 팔아가지고 오히려 그 저, 저, 뜻, 뜻, 뜻 있는 일에 하는 건데 뭐 그건 그 오히려 잘하는 일이지.
어차피 그 저 뭐 그러니까 여기에 맥이 혈이 묻혀 묻 어? 뭉쳤다 그러면 저 혈 자체가 다 없어진 거 아니에요, 지금 이게.
아이, 그 소용없어요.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거기 거기가 그게 있어야 그 위에 도정공 묘고 묘 여러 개 있는 묘들이 그 영향을 받는 건데 그게 앞에 앞에 아니 없- 안산이 없어졌잖아요.
여기 안산이잖아요, 안산. 딱 밥상이거든요, 이게, 이게.
그렇지.
딱 밥상.
예, 글쎄 그러니까 그거 없어졌는데 뭐.
밥상을 치워버렸으니 뭐 굶어 죽기 딱, 딱 알맞지, 이제 문중이 지금. <laughs>
오히려 무언다고 하면은 그 저기 저, 저 집안 집안에 종중 땅이 있다든지 한다면 그 위에 있는 산소들을 다 다른 데로 옮겨야 맞는 거지. 근데 그거 없으니까 그냥 어- 오래된 산소고 그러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또 놓지만 따지고 보면은 그 다른 데 걸 갈 데가 있다든지 하면은 그 옮겨야 돼.
그거 있는, 그 위에 있는 산소를 다 다른 데 이장을 해야 맞는 거죠.
그렇지.
예?
원래 그래야 맞는 거지.
밥상, 밥상이 없어졌으니까. 이게 쭉 보면 밥상이 없어요, 이제.
예.
쭉 밥상이 없다고요, 이게.
그 먹을 글쎄
이, 요게, 요게 밥상이 이 산에서만 봐도 밥상이고, 그리고 이제 그 우천승 했다는 할아버지, 그리고 어?
예.
사헌부 대사헌 할아버지, 요거서 봐도 여기 밥상이에요.
예.
위, 위로 올려다보는 밥상, 저 위에서 내려보는 밥상, 딱 밥상이에요, 이게 그냥. 안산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까요.
음. 그,
<laughs> 아이고, 참.
그, 그- 그러니까 자꾸 집, 집안이 자꾸 저기 흥하는 게 아니고 몰락을 자꾸 하는 거예요, 그거. 예. 그게 참 어려운 일인데.
그 풍수가 참 어려운, 어려운 얘기죠, 풍수는 또. <laughs>
그, 그리고 그 예- 옛날에 옛날에 그 그나마 있던 그 세전 지역을 잘 그 이용해서 모으는 것도 있는데 그 그게 없으면은 후대에 그거를 누가 그 희사를 해서 할 수도 없는 거고 희사를 해도 그게 보통 뭐 일, 이억 희사, 희사해 갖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게 그 어려운 일이라고 그래요. 진짜. 음.
그래, 차라리 없었, 없어졌으니까, 이거 뭐 그냥 뭐, 어? 그냥 뭐 도조 몇 푼 받고 그냥 두느니 그냥 땅 팔아가지고, 예?
글쎄 그 그게 그 잘하시는 거라니까 그게.
땅 팔아가지고 할아버지 사당이나 짓자, 딴 데다. 예, 위치는 여기가 아니고, 돈이 없으니까 위치가 아니고, 그 백동이라고 희어골이라고 우리 가, 갔다 왔었잖아요.
예. 저기 저기 저, 저 어디야 그 백리.
그래서 백리 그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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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산소 있는데, 유- 유승민의 산소 있는데, 그쪽은 아니고, 고골짜기는 아니고, 가다가 이제 수락당이라고 있고, 내가 정암정사라고 저 위에 정암성사라고 또 있다 그랬잖아요.
유승민이네 산소 있는데. 예, 예. 음.
할아버지 사시, 사신 데가.
그쪽으로 이제 그쪽으로 이제 지었으면
거기는 정- 종중 자산이 있어요?
거기 이제 우리 문중 땅이죠, 거기가요.
아, 그러면 그러면 거기로 가 거기로 가면 되겠네.
저, 저, 정익공 문중 땅이에요, 거기가요.
그래서 거기로 가면 되겠어.
땅을 사가지고 질라니까 돈이 모자라요, 또 이게.
아, 땅 기존 있는 있는 데가 있으면 거기다가 잡아야지.
한, 그, 삼십 평 규모로 질라 그러는데 좀 삼십 평이면 좀 큰 듯 하지만은 거기다가 다른 부속 건물을 짓지 않고 뭐 옷장도 만들고 또는 뭐 이제 제사 비품도 두고 그런 곳도 하나 만들 이렇게 해서 그러면 줄이면 한 이십오 평 정도는 사당이 되잖아요. 여기다가 송강공, 정익공, 도정공, 생원공, 어, 조대공 이렇게 다섯 분을 모시려고.
그래, 그럼 좋겠네.
예, 그런 구상을 가지고 있는데 사당을 하나 지어야 되겠다는 구상을 가지고 있는데 돈이 없으니까 가만히 생각하니까 뭐야 이 땅이 지금 이게. <laughs> 예? 그, 어? 그래가지고 이, 이, 이거
거기는 그럼 지금 매년 세 받는 거요?
아니 그 요, 요거 산을 깐 분이 이제 나, 나한테는 아, 아재빨이거든요.
집안 양반이구만.
예, 이분이 십삼 년간을 이 땅을 썼어요. 그러다가 삼 년 전에 돌아가시니까 아들이 이걸 물려서 또 공장, 공장 그 건설업 하니까 그 이, 이렇게 자재도 꼭 쓰는데
예. 음.
차마 내가 음, 너 도- 도전 내라 이런 소리를 못 하겠더라고요. 자기 아버지가 한 건데. 근데 벌써, 벌써 십오 년을 쓴 거예요, 지금 이게.
음. 근데 그러면 아주 사라고 그러지 뭐.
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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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이 산이 이런 형국인데, 응? 이게 없어지는 것이 옳았냐, 그냥 있는 것이 좋았느냐, 이걸 물어봤던 거예요. 예. 아무튼 없앤 건 잘못이다, 이런, 이런 얘기죠.
아유, 없앤 건 잘못이죠. 그리고 거기 내가 느낌은 그게 그, 그 골짜기에서 내려오는 물 마지막 만나는 지점에 뾰족 문필봉이 있었던 건데 그것을 풍수에서는 화표라고 그래. 화표.
예.
화표라는 것은 그 문지기.
예.
그러니까 그 안쪽에 큰 자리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거든. 그게 하나로 딱 섰으면 화표고 양쪽으로 두 개가 쓰면 한문, 한문이라고 그러거든요.
예. 예.
그 한문인 경우는 더 큰 자리고 화표는 좀 작은 자리인데 그게 물 나가는 끄트머리 화표로 있다고 하면 그 안쪽에 큰 자리가 있, 있, 있다는 얘기예요. 있었다는 얘기지. 근데 지금 그 화표를 없애버린 거지.
안타까운 일이지 뭐. 이제 없어졌는데 어떡할 거예요.
그렇지, 그, 그거 어쩔 수, 없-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는데, 그래도 그나마 그거 해서 사당을이라도 하나 지, 짓는다고 하면 그게 저 역사에 남을 일이지, 뭐.
복으로 남을 일인데 어쨌든 간에 후손들이 그 봉우리를 없앰으로써, 예?
예.
복은 다 달아났네요.
그렇, 그렇, 그렇죠.
<laughs>
그게. 예.
에이 참.